안녕하세요, 박서방 써니입니다. 오늘은 구월 발매 예정인 신상품 프라모델에 대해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정보는 반다이 하비 사이트를 참고하였으며 공식 발매 일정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본 기준 발매 일정이기 때문에 박서방 입고 일정과는 다를 수 있으며 정확한 입고 일정과 입고 여부는 매주 공개되는 입고 예정 안내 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 구월 십일일 발매 예정 프라모델입니다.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가면라이더 포제 베이스 스테이츠가 삼천이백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넓은 가동 범위로 극중 특징을 나타내는 포징이나 필살기 포즈의 자연스러운 구현이 가능하며 흰색과 검은색 각각의 색상별로 다른 재질을 사용하여 광택이 있는 머리 부분과 광택감을 억제한 슈트의 차이를 주어 재현하였고, 엑스트라 피니시 코팅을 이용해 실버 부분의 질감도 효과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몸에 검은 라인을 재현하기 위해 쉐딩 몰드라는 기법을 사용했으며 허리 벨트에 들어가는 여섯 종의 스위치 파츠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모습을 재현하기 위해 로켓 모듈, 드릴 모듈과 다양한 핸드 파츠도 포함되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부속품으로는 로켓 모듈 한 개, 드릴 모듈 한 개, 스위치 파츠 여섯 종, 벨트 그립 잡는 손 오른쪽 한 개, 주먹 쥔 손, 펼친 손 각각 좌우 한 쌍, 피규어라이즈 이펙트 베이스 한 개, realistic decal 한 개, 호일 실 한 개가 있습니다. 게타 로보아크의 주역기인 게타아크가 에이치지 프라모델로 나옵니다. 가격은 사천 엔입니다. 게타아크는 얼굴의 흉악한 표정과 게타 토마호크를 이용한 자연스러운 모습, 또 필살기인 썬더봄버가 큰 특징이며 색 재현과 조립만으로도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리는 두 종류로 나뉘어 입을 벌린 상태도 표현이 가능하며 팔 부분에 배틀샷 커터 파츠를 장착하여 전개판과 비전개판으로 재현 가능합니다. 등에는 게타아크의 필살기인 썬더봄버를 재현하기 위한 백팩을 장착하여 상하로 가동할 수 있습니다. 각 윙들의 가동으로 작중에서 나오는 썬더봄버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파츠들을 바꿔가며 게타아크만의 포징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으로는 게타 토마호크 두 개, 게타 토마호크 연결 파츠 한 개, 배틀샷 커터 전개판, 비전개판 각각 한 개, 무장용 핸드 파츠 한 쌍이 추가되며 입 벌린 얼굴 파츠 한 개, 실 한 개, 디스플레이 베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에이치지 게타아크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이전 업로드되었던 에이치지 게타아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제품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알지 백사십사분의 일 하이뉴 건담입니다. 가격은 사천오백 엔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역스베샤 벨토치카 실드런에 등장하는 하이뉴 건담을 재해석하고 디테일과 리얼리티를 살려 재탄생시킨 알지 백사십사분의 일 하이뉴 건담입니다. 각 관절의 가동과 연동하여 장갑이 슬라이드되는 multi-link gimmick을 탑재하였으며 기믹을 통해 아머를 슬라이드시켜 내부 프레임을 볼 수 있습니다.
허리 및 골반이 상하로 움직이면서 다이나믹한 posing이 가능하며 스커트에도 접속 조인트를 탑재하여 넓은 범위의 다리 가동이 가능합니다. 무릎에 슬라이드 gimmick이나 스커트 조인트 parts 등으로 보아 무릎 앉기 자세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손목을 눌러 내리면 빔건이 연동되어 나오는 gimmick이 있으며 등의 컨테이너는 가동성을 넓혀 핀 판넬을 크게 펼친 날개처럼 재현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으로는 빔 라이플 한 개, 뉴 하이파 바주카 한 개, shield 한 개, 빔 샤벨 손잡이 세 개, 빔날 두 개, hand 부품 좌우 각각 세 종, 무장용 손 오른쪽 한 종, realistic decal 한 개가 있습니다. 알지 백사십사분의 일 하이뉴 건담에 대한 내용은 이전 업로드되었던 영상들 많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월 십팔일 발매 예정 프라모델입니다. 포켓몬 프라모델 컬렉션 빅 이브이가 삼천이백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포켓몬 프라모델 두 번째로 나오는 빅 시리즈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새롭게 나오기 시작한 포켓몬 프라모델 퀵 시리즈는 평균 사이즈가 기존 약 칠 점 오 센티미터인 것에 비해 이번에 나오는 이브이는 약 이십 센티미터로 다른 프라모델 시리즈보다 크게 나왔습니다. 총 부품은 사십팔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소한의 실로 색상을 재현했습니다. 눈 부분은 실이 아닌 clear parts를 사용하여 이브이의 아름다운 눈을 최대한 구현했습니다. 머리, 귀, 꼬리가 좌우로 가동이 되며 앞다리는 앞뒤로 움직여 귀여운 이브이의 다양한 posing이 가능합니다. 부속품으로는 호일실 한 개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디월드 히어로즈 오공 임펄스 디엑스 세트가 천사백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저팔계 임펄스 건담 실루엣과 사오정 임펄스 건담 실루엣을 재현할 수 있는 아머와 effect parts가 추가된 오공 임펄스 건담 디엑스 세트가 나옵니다. 또 각 부품을 함께 결합하면 저팔계와 사오정 외에 새로운 형태로도 재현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으로는 여의봉 한 개, 오공, 저팔계, 사오정 실루엣이 재현 가능한 effect parts들이 각각 한 세트씩, 호일실 한 개가 있습니다. 에스디월드 히어로즈 오공 임펄스 건담 디엑스 세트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이전 업로드되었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외에도 서티 밀리 미션즈 시리즈 메인 소체들과 호환이 가능한 백사십사분의 일 에그자비클 더그 메카 버전이 칠백팔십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구월 이십오일에 발매 예정인 프라모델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전기 메일레스 갸쿠치가 이천사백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갸쿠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방영 예정인 경기전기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기체로 일본에서 발매되는 잡지 하비재팬 구호로부터 연재를 시작하는 경기전기 외전 프로스트 플라워의 주인공 기체이기도 합니다. 경기전기 mechanic 디자이너 오쿠야마 켄에 의해 가동 구조 검증을 거쳐 입체화되어 나왔습니다. 가슴 실린더 쪽에 gimmick을 재현하였고 부속품으로는 육십 밀리미터 휴대 기관포 한 개, 사연장 유도탄 발사기 한 개, 소형 방패 한 개, weapon rack 한 개, 기본 손parts 좌우 한 쌍, 무장용 손parts 좌우 한 쌍, 총 손잡이용 오른손 한 개, 실, 마킹실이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메일레스 바쿠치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추가적인 영상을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에스디 건담 이엑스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가 육백 엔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윙건담 제로가 에스디 이엑스 스탠다드에서 완전히 새로운 조형으로 출시됩니다. 윙건담 제로의 다양한 무기 parts들도 포함됩니다. 무기인 트윈 버스터 라이플로 posing을 재현할 수 있고 백팩의 날개는 축 가동으로 전개가 가능합니다. 일부 무장은 에이치지 프라모델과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부속품으로는 트윈 버스터 라이플 한 개, 빔 샤벨 한 개, shield 한 개, 호일실 한 개가 있습니다. 에스디 건담 이엑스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이전 업로드되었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서티미니 미션즈 시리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걸프라 라인 서티미니 시스터즈 시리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에도 기본 헤드나 body뿐만 아니라 다양한 헤어 parts와 옵션 parts들이 발매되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티아샤 컬러 B 이천삼백 엔, 옵션 헤어스타일 parts 볼륨 투, 포니테일 원 네이비 원, 포니테일 투 레드 투, middle hair 원 브라운 원, middle hair 투 purple 원, 총 네 가지 제품이 각각 육백 엔, 옵션 body parts 타입 에이 공일 컬러 B가 팔백 엔, 옵션 parts 세트 투 플라이트 아머가 육백 엔에 발매됩니다. 지금까지 반다이 하비 사이트를 참고하여 구월에 나오는 신상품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는 만큼 저 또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월별 신상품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